물렸다.
어우.
네. 어이구.
빼요. 쭉 빼, 쭉 빼, 쭉 빼.
이거 빠져서 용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내 궁
저
모르가나 궁이야, 모르가나
뺏겼어.
텔 되거든요?
궁이야.
십칠 초. 나 텔 십칠 초.
나이스.
나이스 킬드.
나 텔 십칠 초 좀만 버텨.
봐주면서 모르가나 궁이야, 사일러스.
십 초.
이춘향이요. 끄덕.
오히려 좋아.
큰일 났다.
아니야, 그래도 너 잘하잖아. 나 믿고 있어.
릴리아 bottom.
Bottom?
오케이, 리레 bottom,
오케이.
빠져, 빠져, 빠져.
리레 bottom.
이거 나 끌리겠다.
음.
괜찮, 괜찮.
끌리면 죽는다 그랬잖아. 빼야 돼.
이거 그냥 점멸 빼고.
자, 미드 미아, 미드 미아.
미드야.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힐, 힐 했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은 나이스.
저 지금 안 가서 한번 집 갔다 와야 되거든요.
남이 올라, 살짝 한번 올라와주면 좋아. 어, 싸우나? Bottom 먹자, bottom 먹자.
저 이천 원.
자, bottom 근처에 있어. 좀 멀어.
예, 괜찮아요.
Bottom 바로 감, 바로 감, 바로 감.
아마 여기에는 와드 있을 듯?
또 차이 살짝 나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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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바로 감, 바로 감.
궁, 궁.
오케이.
Nice.
Nice,
나이스.
Nice.
nice. 라인 밀자, 라인 밀자.
미드 밀 수 있어요.
오케이.
빨리 밀자.
미드 옆에 뒤에 봐줄게. 그냥 밀어.
오케이.
Dive, dive.
갈게요.
어, 땡겨, 땡겨, 땡겨. 나이스!
Nice!
Nice.
아, 미쳤다. 아, 텔, 텔, 이거 봐.
미쳤다.
이거, 이거, 이거.
침착하게.
음.
텔 탔어요, 텔.
응, 봤어.
저, 저 텔 있어요. 저 top 밀게요, 이거.
오!
네, 상황 보고, 상황 보고 탈게요.
오른 뭉쳤다. 이거 보면서, 들어오는 거 보면서.
상황 보고.
오른, 오른 뻘고, 오른 뻘고.
오케이. 오케이, 상황 보고, 보고 있음. 텔 필요하면 얘기해줘요. 오케이.
나이스!
텔 필요 없을 듯. 필요하면 얘기 좀.
나, 나 조냐 있어. 나 조냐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애쉬 궁.
천천히.
갈게요. 저 하고 있어요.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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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간다, 근데. 오케이, 오케이.
이거 싸울 준비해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나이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잡았고, 애쉬.
Nice, nice, nice.
얘, 얘 점멸 있어요. 점멸 아마 있을 텐데 썼나 모르겠다. 오케이, 나이스. 오른쪽 릴리아.
나이스.
Nice, nice.
야,
이거, 이거 한번 볼까? 보자.
오케이.
따서.
나이스.
얘들 따서 먹게, 나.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릴리아.
와드하고 시야 잡자.
내가 봤을 때 여기 top 한번 노리는 것 같은데.
이거 끊어놓고.
아, 여기다.
어, 여기 애쉬, 애쉬.
어, 어.
여기, 여기, 여기.
나 살 수 있어요,
저 바로 가요.
여기
나는.
저 바로 가요. 저 바로 가요.
노리자, 여기 노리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나 살 수 있어요. 나이스. 끝났다, 끝났다.
오케이, good.
나이스.
좋아요,
마무리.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아, 깔끔하네.
어, 이거 완벽한데?
아, 우리 라이너들 버스 너무 달달한데?
아니, 밸런스가 너무 맞아요.
됐다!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럼 주문 노동으로 가세요.
성장할게요, 성장.
주문 노동아 주문 노동 이번에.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용 쪽에, 아, 와드 안 해도 되겠다.
근데 미드 견제가 심하니까 좀 조심해야겠다, 악어가.
앨리스 전 매듭 쪽.
아, 저만, 저만 사르면 돼요, 이제.
오케이, 힐 빠졌어요, 사미라.
예.
자, 퀸 육 렙이에요.
말파 노플.
나 bottom 근처인데 궁은 없다.
네.
Bottom 한번 가볼게.
텔 조심, bottom. 저도 텔 봐드릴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Bottom 오케이. Nice.
조금만 조심.
Bottom 간다, bottom 가요,
Bottom 사비라, 사비라
텔,
bottom 가요, 퀸 bottom
뒤에
저도 텔,
아야, 텔, 텔,
가요.
저도 텔.
뒤에, 뒤에, 뒤에 봐, 뒤에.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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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같이 오는데
뒤에, 뒤에, 말파부터.
못 가요.
뒤부터, 뒤부터, 뒤부터.
나 텔, 나 풀 다,
Nice, nice.
말파 궁 보고.
다, 오케이, 마무리
빼야 돼, 빼야 돼, 이거.
여기부터, 여기부터.
아이고, 까비. 어휴, 레오나,
괜찮아,
라인
빼면 이득, 빼면
레오나,
여기, 여기, 여기,
레오나,
빼면 이득, 빼면
여기.
레오나,
레오나, 레오나.
이득.
신온다, 신온다.
오케이, 레오나 컷.
팀 뭐, 만화 없습니다.
아, 이게 안 들어갔네?
내가, 내가 뒤를 볼 걸.
아, 무서워.
내가 뒤를 볼 걸. 미안.
얘, 얘네 mana 없어요. 가도 될 것 같은데?
Nice, nice.
어, 얘네
아, 근데 만화가 없어.
쭉 한번
어차피
체력 컨디션 안
들어가
다 피 없음, 다
다
볼게요.
피
체력 없어,
좋아서 가면, 가면 다 잡을 것 같아.
없음, 다 피
다 체력 없어.
Nice.
오케이.
없음, 다 피 없음, 다 피 없음.
Nice.
나 mana 없음, 나 mana 없음.
사미라.
이제 쓸,
오케이, 여기까지.
아,
이제 그만,
이거 dive
Nice, nice. 너무
이제 그만.
볼게요.
좋다, 너무 좋다.
Dive, dive 봐도 되지 않을까?
나이스!
Nice.
되나, 되나?
라인 밀어왔어요.
Nice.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나이스.
잡았음.
어,
오케이, nice.
나 포탄 맞는 중.
물방울.
오케이. Nice. 이거 한 대 때려.
동골동골 물방울.
Nice.
오케이. 아, 죄송해요.
어, 그렇지.
내가 kill 너무 많이 먹었다, 이거. 아, 아깝다.
레전드 bottom이야?
까비, 까비, 까비.
Nice.
여기까지, 여기까지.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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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어, 나 죽을 뻔.
다, 다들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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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너무 길어, 너무 길어. 빼야 돼.
아이고, 이거 죽겠다.
빼야 돼, 빼야 돼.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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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버려, 버려, 버려. 이거 버려.
하나 버려. 버려, 버려. 어쩔 수 없어.
성훈해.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요 정도면 게이드.
괜찮아. 적 정글 다 털어먹고
아.
와, 이걸 와가지고 그래도 복수를 하네, 이 사람들은.
있어.
오, 이거 루시안 죽는다.
어휴, 어, 어 이거 잡나?
아이고.
어, 여기 죽었.
아.
아이고, sorry, sorry.
아, 까비.
둬야 돼, mid 둬야 돼. 아이고. 요요, 요요, 요거, 요거, 요거.
나이스.
Nice.
Nice.
어머, 나 중간에 갇혔어.
어, 레오나 궁, 레오나 궁.
루시안.
말파도 궁, 말파도 궁이에요. 말파 궁 없음. 얘 사미라부터. Nice.
사비라 잡았고.
아, 이거 뒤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냥 빠져도 돼. 빠져도 돼. 저 가는 중. Nice.
오케이, nice.
Nice, 이거 잡았다.
Nice 하고.
Nice, 악어 nice.
나 가는 중.
레오나도 잡을 수 있다.
아이, 까비.
레오나도 잡을 수 있다.
여기까지 잡고 용.
잡았겠다, 이거 잡았다, 잡았다. 그렇지.
Nice.
이러고 욕 먹으면 되겠다.
Good.
Nice.
오케이. 용 먹었다.
Nice, nice, nice. 나 궁 오십 초.
악어 없이 싸우면 안 돼. 오, 온다, 온다.
어. Nice 존야. 와, nice. 그렇지, 말파구. 악어야.
Nice.
죽여, 죽여.
Nice, nice. 너무 좋았다, 이거.
미포 천천히, 미포 천천히, 미포 천천히.
와, 미쳤는데?
오케이.
Nice.
안 보인다.
까비, 까비.
어, 여기 뭐야? 레오나 뭐야?
오, 레오나 뭐야, 레오나 뭐야.
가자, 가자. 해보죠, 해보죠.
말파 조심, 말파 조심.
해보죠, 이거 해볼게요.
오케이, 레오나 go, 레오나 go, 레오나 go. 오케이, nice. 이거 갈 수 있다, 갈 수 있다. 뒤에 조심, 레오나 조심. 오케이, 끊어놓음. 여기 끊어놓음. 킬 들어감.
음.
빠짐. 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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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
저 상황 보고 있음. 텔 상황 보고 있음.
오케이.
퀸 봐줘요, 퀸, 퀸, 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뒤에서 heal해줄게.
Nice.
나 앞에서 몸 다 대고 있어.
어.
Nice.
골, nice.
나 heal 시간, heal 시간.
사미라, 사미라, 사미라. Nice.
Nice.
Nice. 여기, 여기.
누르면은 제가 호응해드릴게요.
나 물렸어.
네.
할 수 있어.
괜찮아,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요.
나 살릴 수 있어? 못 살 것 같은데?
잡았어요. 아, 아.
아이고, 미안, 미안. 잡았겠다. 그래서 잡았겠다. 오케이, nice.
Nice, nice.
그렇지.
일단 원딜이랑 떨어져.
오, 이거 땄다, 땄다. 까비.
Nice.
Nice.
Good, 너무 좋아요.
야, 악어 너무 잘했다. Mid 계속 타였는데.
그러니까 악어가 너무 잘한다.
와.
결국에 이렇게.
어, 진짜.
아.
아, 도현이 방송 표정이나 보고 자야겠다.
<laughs> 야, 얼마나 꿀잠 자려는 거야?
아, 근데 앨리스가 잘하구나.
아이, 자, 잠이 꿀잠 자겠네 그러면은.
와, 꿀잠 자려고. 샤.
어.
오늘 그
따효니님 혼자 통화방 있는데 따효니님 아직 게임 중인가?
또 현질에 챔피언을 이게 swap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패키지는 없냐? 여긴 왜 패키지가 없냐? 여긴 패키지가 없어. 어, 이거 뭐야? 일 원.
와!
어, 깜짝이야, 씨. 아, 뭐야. <laughs>
<laughs>
기다려봐. 나, 나 지금 swap하려고 캐릭터 사고 있어. 그 캐릭터 사는 게 낫냐? 아니면은 그 마법공학 하는 게 나아?
지금 방송 들어왔는데 스킨 사고 계시는데요?
아니, 아니 챔피언 사, 아니, 사는 김에 사가지고 나와가지고.
<laughs>
아니, 어.
아하.
어, 어떤 거야? 인베?
어, 인베, 인베 좋아.
저도 그런 거는 좀 볼 줄 몰라가지고.
인베, 인베 한번 가볼까요?
모르가나 있으니까 가볼만 할 것 같은데요?
여기 와드 있어?
왔어요?
아, 근데 너무 치명적인 단점이 씨에스를 못 먹네.
음, 와, 어, 뭐야. 아, 딴 데 보다가.
열여덟 개 먹었는데요?
여기 오면 다 땁니다.
힐 빠졌어, 힐 빠졌어.
오시면 바로 따요. 네.
bottom 한번 가줄게요, 그러면.
점멸도 빠졌다. 이거 레오나, 레오나.
아, top 텔됩니다. 조심하세요.
레오나, 레오나.
레오나도, 레오나도, 레오나도.
Nice.
레오나도.
여기까지만.
나이스!
갔나?
폭박이지?
Good.
Nice!
나이스, 뭐야.
아,
Nice, nice!
잘하네.
모르가나 뭐야?
오.
Nice.
어, 갱각 너무 좋았어요.
Top 왔어요.
나 집 갔어. 오케이, 오케이.
하나만 더 가자.
나이스, 나이스.
갑니다.
하나로 가서 보고.
지금 갑니다. 지금 갑니다. 지금 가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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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갑니다.
Go. 여기 와도.
Top 안 보여요.
어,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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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Top tel 있어요. Top tel, top tel.
네, 텔 타고 갔어, 텔 타고 갔어.
얘 볼베 tel 탔음.
나 근처에 있긴 한데.
저 자는 거 냅둬도 되겠다.
아,
빼야 돼, 빼야 돼.
빨리, 빨리. 어, 나 묶였다. 죽겠다, 이거.
어, 나랑 같이 걸리면 어떡해요? <laughs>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나이스.
이거 너무 안 쫄아도 됐어요.
잡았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나이스. 뒤에, 뒤에 말자, 말자.
나 이거, 이건 어쩔 수 없다. 이거 아, 도시 이거 왜 안 깔렸지, 이거? 두개나 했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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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는 거 아니죠?
어, 킨드 bottom.
여기
이거 전령
왔어,
위험, 위험.
때릴게, 전령 때릴게.
얘 tel이 없어서.
오케이.
잠깐만요.
빼면 돼. 나이스. 나이스.
살면 전령 우리 거.
레오나 궁 빠졌어요.
어, 레오나 공 빠졌고.
이렇고.
예. 나 bottom 왔어. 이거 뛸게.
오케이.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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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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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렇지. 갔다, 나왔다, 나왔다.
아, 이걸 안 된다고? 나이스, 나이스.
아니요, 돼요, 돼요.
네?
와, 데미지가 세다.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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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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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빠질게, 빠질게. 일단 빠지고.
아, 나 이거 지금 가면은
나이스.
잡았어요.
어, tel 탔다. tel
아, 이거 아니야.
어디가, 어디가.
탔어요, 볼베. 밑에 위로.
나 빠졌어.
아, 궁, 미드 텔.
말자 mid 왔음. 저 다시 텔, top 가요.
Nice, nice.
Nice. 저 tel 있어요.
여기 오는, 오는 중, 오는 중, 오는 중.
tel 갈게요. 나 갈게, 뒤에.
미드 가고 있어, 미드 가고 있어.
뒤에 봐줘.
멀어.
다음이야, 나 뒤에 있어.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가야 돼.
저,
아, 근데 나 말자 궁 걸렸어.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안 죽는다, 안 죽는다.
아, 나 가져야 되겠네.
봐줄래, 여기?
문자가 붙었다.
뒤에서 싸잡아 볼게. 한번.
와, 이거 뭐야? 나는 왜,
이거 끝까지 뒤에 봐줄 수 있나?
나는 왜 무적이 안 돼?
오케이, 나, 나 집 갔다가 오고 있거든?
글로 가면 무적.
나, 나 bottom 라인 잠깐 밀다 와도 될까요?
킨드, 킨드, 킨드 위로 돈다.
피가 없어서.
킨드 위로 돈다.
네.
킨드 위로 돈다.
Bottom 라인 잠깐만 먹고 올게요.
나이스. 요거, 요거 봐야 돼. 킨드 위로 돌아.
더블유 쓸 거 너무
위, 위에 더 깔아놨어요.
킨드
아깝다.
위에 더 깔아놨어요.
위, 킨드 위, 킨드 위, 킨드 위.
더 깔아, 더 깔아놨어, 더 깔아놨어.
가고 있어요.
큰일 난다.
들어가, 들어가.
아!
아, 못 미쳤네.
죽을 쓰네, 여기서. 와, 씨. 나이스. 아.
아, 도현이 잘했다.
아, 너무 아깝다.
와, 씨, 졌어. <laughs>
까비, 까비.
까비, 까비.
아.
까비 까비.
아, 자주 지니까 빡세다.
한 판 정도 졌는데.
아, 사미라 정화 없어서 좋다.
네, 삼 일 정없어요.
사미라 W에 투사체 막히는 거 생각해야 돼요.
응, 아니야. 저기가 더 빠르다.
안 되나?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나 bottom 한번 가볼게, 이거. 점멸은 없어. 돌아다닌다.
어? 뭐야? 아, 이거 풀 쓰네, 이걸.
까비.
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나도 풀은 없어.
네.
빠질게, 빠질게. 안 되겠다.
응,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안 돼요, 빠지세요. 네.
저 킹각선 조심할게요. top 온 거 같은데, 이거?
네.
죽겠다, 죽겠다.
어이구.
아이고.
죽었다.
음.
네, 다이브 치, 다이브 칠 수 있어요, 이거. 온다, 온다,
아이고, 친다.
왔다, 여기 헤카림 왔다.
나 바로 왔다, 나 바로 왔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궁 박았음, 궁 박았음.
나 모데, 나, 나 헤카림 데려갔어. 헤카림 봐줘.
타임부터.
여기 헤카림 이기는 중.
오케이.
여기. 아니, 아니요.
와,
오.
어, 이제.
나이스!
늘어져라, 늘어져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용, 용 사십 초 아직 안 돼.
이거지.
나 집 가요, 이거.
음, 음.
안 돼, 안 돼.
이거 싸울게요, 그러면.
여기 와드 다 간다고?
형님, 저 이거 잡을 각 나오거든요.
궁은, 궁은 나중에 박을게요, 저. 오케이.
노틸, 노틸, 노틸.
노틸, 노틸. 노틸 박음.
자, 일단 쉔도 가고 있어요, 거기.
궁 박음, 궁 박음, 궁 박음. 정화 빠짐. 어, 뭐야, 뭐야. 아, 쉔, 아.
저 잡았어요.
아, 나 쉔을 생각을 못했다.
쉔 bottom, 쉔 bottom, 쉔 bottom 갔어요.
미안.
한 밀어도 될 것 같아.
형님, 상, 상체로 푸셔야 됩니다.
아니야, 이거 내가 못했어.
이번 게임 어쩔 수 없어.
그럽시다, 그럽시다.
어. 딴 데
까비, 까비.
오케이.
자꾸 욕심내면 안 돼.
응.
위에 올라가줘야 돼요. 올라가줘야 될
여기, 여기, 여기
어.
것 같은데, 형님.
도와줘야 돼.
거기.
살짝 와봐.
자, 여기 다 간다, 다 간다.
살짝 와봐. 오케이. 레드 뺏었고. 자, 사미라 물었어. 바로 간다.
카메라 물었어.
오케이.
아이고, 아, 물었구나.
우리 싸움 보자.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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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싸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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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미라 이기는 중. 사미라 개피. 반피, 반피, 반피.
여기, 여기, 여기.
개피는 아니고 반피.
잡아, 헤카림 잡아, 헤카림 잡아, 헤카림.
오케이. 사미라 컷.
나이스!
나이스. 너무 좋았다, 모데.
쉔, 쉔, 쉔! 오케이, 나이스.
뭐야, 이거.
나이스.
나이스! 노틸,
나이스.
오케이.
그렇지.
안
나이스. 자, 이거 미드 미드요.
오케이, 나이스. 위에 표지.
나 약간, 약간 때리다가.
아이고, 미안. 좋아, 좋아, 좋아. 애들 내려오는 거
오케이, 십팔 초.
조심, 조심.
갔다 올게, 루나 봐.
아, 지금, 지금 안 돼!
돼, 안 돼, 안 돼!
가면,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안 된다고!
지금 가면 안 돼.
지금 가면 안 돼, 지금 가면 안 돼, 지금 가면 안 돼.
어.
용, 용 십 초라서 안 돼, 안 돼, 안 돼.
십, 십육 초 와서 용 지금. 나 갈게, 이거 미리. 좀만, 좀만 천천히.
와야 돼, 빨리 와야 돼. 애, 헤카림 뛴다, 헤카림 뛴다.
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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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빨리 와야 돼.
오케이, 헤카림 멈췄어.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해.
나이스.
천천히 해.
못 천천히 애들이 강제 이니시야, 강제 이니시야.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천천히 하면 다 이겨. 천천히 해요.
오케이, nice.
천천히 해. 오케이, 나이스.
Nice.
이거야. 말려 죽여, 말려 죽여.
Nice.
그렇지.
Nice. Mid 나만 먹게. 다 mid 다 mid.
이거 근데.
오디오 잠금을 했었는데.
어, 야, mid 물렸다. Mid 물렸다.
야, 오더 미쳤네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봐줘야 돼.
그냥 형.
그래서
괜찮아,
봐줘야 돼.
아, 살아봐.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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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나이스. 잘했어.
Nice 잘 살려. 나, 나 옆에 돌고 있어.
오, 뛰어온다, 뛰어온다. 미쳤다, 정신 났다, 정신 났다.
나, 나 왔어, 나 왔어. 오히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아,
아, 까비.
어, 형님,
오케이, 오케이,
아,
그건 안 좋아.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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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오히려 안 좋아. 괜찮아, 괜찮아.
갈 때 싸워요.
자, 오케이, 오케이.
여기 한 명 갈 때.
어, 아, 뭐야.
오케이, 오케이, nice.
아, 나이스.
Nice.
<laughs> 나이스.
아, 진짜. 좀 취하네요.
그냥 뭐 로밍 다니겠다는 거지.
와, 채우면 진짜 징하다.
그니까, 제가 대놓고 로밍만 다니겠다.
로밍만 다니겠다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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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들어가고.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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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누누 top, 오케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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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이거 딱 먹는다.
언제?
미드세요, 미드세요. 맵리 열심히 하고 있어요.
예, 이각 이병건, 이각 이병건, 이각 이병건.
자, 누누는 갱 흘리면 제 손해보니까 나이스!
Bottom 잡았어, nice.
좋았다, bottom.
바로 조지면 돼.
음흠, 음흠.
갑니다. 이거 뭐, 빼, 잡을 수 있어요.
됨? 됨? 오케이, 되겠다, 되겠다.
오케이, 잡았다.
잡을 수 있겠다, 잡을 수 있겠다. 이거 오케이.
사일 전령. 저 좀 살릴게요.
난 mid 커버 할게.
나이스.
Thank you.
더 내려가요.
빠진다, 빠진다.
오케이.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어, 근데 노틸 할만해.
어, 어, 노틸 잡겠다, 노틸 잡겠다.
잡았어.
아이고, 스톱, 어, 쿡박 nice.
뒤에 사일, 뒤에 사일, 뒤에 사일.
뒤에, 위에 사일, 위에 사일.
형님, 여기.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아쉽다. 너무 아쉽다.
까비, 까비.
Nice.
여기, 여기 볼 수 있어요?
Nice, 잡았어, 잡았어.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세트, 세트 내려와, 세트, 이거 세트 내려와.
레넥이 nice, 레넥이 도와줘야 돼, 레넥이 도와줘야 돼.
어, 잠깐만. 내, 내 쪽 봐줘, 내 쪽. 미포야.
오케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제발. 어, 제발.
힐 들어갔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따효니!
뒤에 세트, 뒤에 세트, 뒤에 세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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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트.
나이스.
여기 세트.
아, 전면에. 죽여, 죽여. Nice.
잡았지?
Nice.
나이스.
좋아요.
Good, good.
근데 악어, 너 목소리, 내가 좀, 다, 좀
저 빠졌어요, 다.
오케이, 정글 빼먹었어.
이따 키울게. 목소리 잘 안 들려.
형님, 형님, 거기 좀 조심해야 될 듯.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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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제가 갈게요.
여기 갑니다.
오, 가야 돼, 가야 돼, 그럼 가야 돼, 가야 돼.
사일러스 여기야.
다들 싸워주세요.
네, 제가 갈게요, 형님.
Nice, 이거 다.
더 있어요? 형님, 위로, 위로, 위로.
오케이, 라인, 라인 지었고, 라인 지었고.
오케이, 나이스.
여기, 여기 둘이야. 세트랑 사일. Nice bottom 이득
오케이.
Nice.
봤다.
나이스.
Top 거의 세 명이야, 지금. 세트까지.
야, 이거 어쩔 거야, 어쩔 거야.
셀 온, 온데 한번 걸어볼게.
확실하게 정해, 확실하게.
나 싸운다.
쏠 오면 해볼까? 쏠 오면 해보자. 사 대 사잖아, 그러면. 아이, 지금 말고!
솔, 솔 금방 와.
쏠 오면, 쏠 오면!
금방 와, 금방 와, 솔 금방 와.
나이스. 형님, 세트 갔어요? 세트 갔어요.
어, 세트 왔어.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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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말했어요. 오케이, 괜찮아? 오케이. 다 끝났어, 이러면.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네,
캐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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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틀.
좀 사는 식으로, 사는 식으로.
어?
어우, 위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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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
오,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 괜찮아, 괜찮아. 용만 안 먹히면 돼. 너무, 너무 욕심 부리지 마. 충분히 이득이야.
Nice.
나이스.
나이스.
Nice.
마무리.
여기까지 먹으면 되겠다.
자, 이거 밀고 욕먹, 욕.
근데 그래도, 저 여러분, 그래도 이득 봤네요.
여기 원딜, 원딜 죽었어요, 저기 원딜.
Nice.
예. 오케이, nice! 이거 닦고.
Nice.
닦고. 힐 들어갔어요.
자, 천천히.
나 물렸다.
어우.
네. 어이구.
빼요. 쭉 빼, 쭉 빼, 쭉 빼.
이거 빠져서 용 준비해야 될 것 같은데?
어, 내 궁
어,
모르가나 궁이야, 모르가나
뺏겼어.
텔 되거든요?
궁이야.
십칠 초. 나텔 십칠 초?
나이스.
나이스 필드.
나 텔 십칠 초 좀만 버텨.
다 죽는다.
십 초.
모르가나 궁이야, 사일러스. 캐틀 오 초야. 이거 다 이긴다.
나이스.
다 잡는다.
나 이거 텔 안 써도 되겠다.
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나 끝낼게. 나 게임 끝낼게. 못 가게 해봐. 못 가게 해봐.
네, 그냥 게임 끝.
집 못 가게.
아, 가요. 지금 가요.
뒷목 가게?
이제 가요. 이제 가요. 가자, 가자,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
아니, 아니, 가면 안 되지. 나 집 빼고 있는데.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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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나이스.
Nice, nice.
나이스. 운영 좋았고.
오케이.
나이스.
<laughs>
Good, 잘했어요, 다들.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아, 깔끔했어요, 깔끔했어.
아, 우리, 아, 우리 악어가 아까 삼 대 일 막.
어.
그리고 트페는 궁이 있어서 그냥 자기가 싸우면은 무조건 한 명 더 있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올 수 있나, 우리?
가긴 하는 중.
일단 내려가 볼게요.
어.
네, 갈게요. 저도.
먹었어.
나이스.
공 맞췄고, 공 맞췄고, 정화
내려가는 중.
오케이.
풀렸고.
캐틀 스펠 다 빠졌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그만, 그만. 잘 받았다.
음.
응, 먹었어. <laughs> 아, 봤어?
<laughs> 아니, 바로 깨우시더라고.
아.
내가 깨우지 말라고 막 소리 질렀는데.
온다, 온다, 온다.
아니.
나 이거 미드 백업 갈게.
뭐야?
자, 그 악어야.
오, 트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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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페.
잠깐만, 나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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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빠져봐. 살짝 빠져봐. 살짝 빠져봐. 간다, 간다, 간다.
빨려, 빨려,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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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다
저
빨려, 빨려, 빨려.
좋다, 좋다.
싸워, 싸워, 싸워. 천천히 싸워.
가자, 가자, 가자.
Top 바로, top 바로, top.
Top 바로?
오케이.
트페, 트페 bottom이에요.
오케이.
트페 bottom이에요.
형님, Q stun.
캐틀 노플.
저 왔어요. 저 왔어요. 싸워요.
오케이.
아, 까비. 총알에다. 자르반, 자르반, 자르반. 오케이.
오케이.
Nice double kill.
저 이거 케이틀린 한번 볼 수 있어요?
어, 보자, 보자, 보자.
오케이, 가시죠.
네, 볼 수 있어요.
다, 테이킹 하거든?
여기, 여기, 자르반, 자르반, 자르반 궁 먹혔어요.
갈게요.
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나 있어.
아, 아직 멀어요. 아직 멀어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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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가.
어. 아, 저 못 잡나, 캐틀을?
아, 이거 좀만 빠지면서. 아, 아.
조이 왔어, 조이 왔어, 조이 왔어. 파이팅, 파이팅.
좀만 빠지면서, 좀만 빠지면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온다, 온다.
저도 합류할게요.
빠지고.
오케이, 요거
저 혼자 여기 있을게요.
다 빠졌어?
한번 봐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미드 다 있어, 애들.
어디야? 어디야? 사람 누구냐?
애들 다 미드야.
아니, 아니라고.
거기서 한 명 잘라야 돼. 여기서 한 명 자르면 돼.
오케이, 브라움 잘랐어, 브라움
오케이,
나이스, 그만.
잘랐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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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오케이, 오케이. Nice,
에, 애쉬, 애쉬 잘렸어, 애쉬
천천히.
nice, nice.
잘렸어.
네 명이 다 밀어봐.
여기, 우리 여기 있을게요, 그냥.
어, 나 bottom 밑에 일사 가자. 나 테론.
안 썼으면은.
와드 좀 해줄래, 와드?
뭐야, 뭐야.
나이스.
뒤에 자르반, 뒤에 자르반.
뒤에, 위에, 뒤에, 뒤에, 뒤에,
와드 와드.
나 왔어, 나 왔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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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레넥톤, 레넥톤, 레넥톤.
오케이, 내가 앞라인 잡고 있어.
레넥, 레넥.
레넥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줬어요, 도와줬어요.
아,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도와줬어요, 도와줬어요.
도와줘, 도와줘.
고마워요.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나이스. 어, 잘 지켜줬어.
어, 세 명 묶었어, 방금.
야, 나 체력이 왜 자꾸 차냐?
저,
아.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좋아요, 아주 좋아요.
브라보, 브라보.
나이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빨리 와!
아, 잠깐만. 근데 솔랭 할 거예요? 자유랭도 듀오 가능하잖아.
아, 뭐 자유랭이야. 자유랭으로 지금 되겠어?
아, 내가 뭐 솔랭이야!
아, 솔랭으로 기강 다져야지. 지금 자유랭은 아무 의미 없어.
아, 나 한 판 지면 강등이란 말이야!
아, 세상에 강등. 왜, 왜 자신감이 없어? 아, 그러면 한 판.
아이, 난 자신 있어! 근데 누가 자신 없어!
아, 그럼 나 이번 판에 그럼 캐, 알았어. 뺀 거 할게. 아, 치마는 안 할게.
이기면 솔랭 이백 원 준다고 하죠.
영 점에서 여섯 판인가 떨어져서 느낌표 떴단 말이야.
<laughs>
아, 나 강등당하면 뭐 어떡할 거임.
아, 강등 당하면 올라가면 되지, 다시.
이거 실버 한 명 더 만들어서 야리.
강등당! 강...
치마다는 한 판 뒤에 하고. 야, 왜 안 눌러? 너 안 눌렀지?
난지 어떻게 알았지?
야!